이 목을 통해서 혈관과 신경이 다 지나가거든요. 목은 상당히 중요한데 목을 안 좋게 하는 최악의 자세가 뭐냐? 절대 주무실 때 하지 말아야 될 거, 엎드려 주무시면 안 돼요. 45도 각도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여기 승모근이 늘어나요. 이 손가락 두 개로 턱을 딱 대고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뒤로. 목 디스크든 허리 디스크든 간에 시간이 필요해요. 3개월 정도 수술 안 하더라도 전체 10명 중에 9명 이상은 다 좋아지거든요. 목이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많이 얘기해요. 이제 목숨보다 소중한 게 목이다. 목숨보다 소중한 목. 목은 위로는 머리를 받치고 있고 또 아래로는 몸통과 머리를 연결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목을 통해서 혈관과 신경이 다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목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목을 안 좋게 하는 최악의 자세가 뭐냐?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도 보고 계시죠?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제가 사실 진료한 지가 벌써 25년 가까이 됐는데 2000년대 초반만 해도요, 허리디스크 환자 더 많았어요. 목디스크 환자보다. 그냥 병원에 오면 제가 한방재활과 전문이다 보니까 디스크 환자를 많이 봤는데 비수술로. 근데 다 허리디스크 환자가 많았어요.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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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폰이 보급률이 좋아지고 스마트폰이 기능이 좋아지면서 모든 게 스마트폰이 아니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laughs> 여러분 유튜브 보고 있죠? 이거 제가 나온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어떻게 봐요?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나요? 이렇게 보죠. 그래서 자, 목은요, 정말 중요한 게 머리 무게가 몇 킬로 같아요? 5에서 머리가 큰 사람은 7킬로. 여러분 볼링공 있죠? 볼링공. 볼링 쳐보셨죠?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요. 이 볼링공을 이렇게 목이 쫙 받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고개를 이렇게 숙인다? 그러면 여러분들 볼링공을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은 좀 들만하죠? 근데 이렇게 앞으로 해서 들려면 어때요? 이 팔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목도 똑같아요. 고개 이렇게 숙여주면 목에 부담이 엄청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무게가 5에서 7kg다 했을 때 목을요, 한 30도만 이렇게 기울여서 스마트폰을 보잖아요. 그러면요, 머리의 무게가 5에서 7kg가 아니라 15kg, 15kg가 이 목에 걸리는 거예요. 더 숙여볼까요? 60도. 그럼 몇 킬로? 30kg가, 이거는 논문에 나온 얘기입니다. 30kg가 목에 부담이 걸려요. 그러면 목이 긴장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겠죠? 그죠? 그러면서 목뼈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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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자 커브가 없어지고 변형이 오겠죠? 그걸 뭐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일자목, 거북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목하고 거북목이 되면 삶의 퀄리티가 떨어져요. 왜? 항상 목 주변이 긴장돼 있으니까. 근긴장성 두통, 그리고 눈도 뻑뻑하고 시력도 떨어지고요. 비염도 와요. 정말로. 그 턱관절도 안 좋아지면 귀에서 소리도 나고 어지럽고. 그러니까 이 목이라는 것 때문에, 목 자세 때문에 결국 검사상 뭐 MRI 뭐 머리를 찍어도 아무 이상 없는데 이비인후과 이상 없는데 본인이 그냥 불편하고 아파. 왜? 이 척추의 변형이 와서 그걸로 인해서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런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악의 자세는 이렇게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뭔가를 계속 오랫동안 보는 거다. 왜? 머리가 무게가 있는데 머리 무게를 그만큼 더 증가를 시켜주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스마트폰을 안 보는 게 좋겠죠. 근데 어떻게 안 봐요? 그래도 고개를 숙이지 말고 이렇게 좀 턱을 당기고 이렇게 보는 습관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오래 주무시죠? 8시간, 5시간, 하루 24시간 중에서 3분의 1을 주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 건강을 위해서는 수면 자세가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수면 자세와 연관을 시켰을 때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뭐예요? 또 베개죠, 베개. 그러면 어떤 베개를 써야지만 잠에 도움이 될까? 목침같이 뭐 너무 딱딱한 베개 같은 거를 하면 좋다는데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일단은 딱딱한 베개는 아닙니다. 머리를 쫙 이렇게 머리를 딱 기댔을 때 베개가 한 5cm에서 7cm 정도 이렇게 쿠션이 들어가는 정도의 베개가 좋고요. 뭐 라텍스 이런 것들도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좋고요. 똑바로 누웠을 때는요, 여러분, 목 쪽에 이 곡선을 살려주는 이게 굴곡 있는 베개. 그렇다고 해서 목만 굴곡이 있고 고개가 이렇게 뒤로 떨어지면은 너무 과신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머리 뒤쪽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그런 베개가 좋습니다. 그래서 베개 높이는 너무 높지 않고 한 5에서 7cm 정도 똑바로 누웠을 때 그 정도 높이의 베개를 베되 목 뒤쪽과 그리고 머리 쪽에도 같이 쿠션을 벨 수 있는 그런 베개가 좋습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 계속 똑바로 못 주무시죠? 그러면 어떻게 주무세요? 옆으로 주무시죠? 옆으로 주무실 때는 머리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반듯하게 되려면 이 머리와 어깨 이 높이 정도의 베개를 베는 게 좋아요. 그게 보통 한 15cm 전후 정도 되더라고요. 그 정도 높이의 베개를 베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절대 주무실 때 하지 말아야 될 거, 엎드려 주무시면 안 돼요. 엎드려 주무시면 어떻게 돼요? 목이 옆으로 이렇게 꺾이죠. 그죠? 엎드려 주무시는데 이렇게 하고 주무시는 분 계세요? 숨을 못 쉬는데? <laughs> 대부분 다 이렇게 옆으로 고개가 꺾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목뼈도 틀어지고요. 턱관절도 틀어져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척추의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각종 목디스크뿐이 아니라 각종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엎드려 주무시면 안 됩니다. 많이 질문하세요. 그러면 일자목 거북목을 예방하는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또 하나 질문하는 게 목 근육 어떻게 강화시켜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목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법들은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잘못하면 목이 많이 다쳐요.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은 아주 근육이 조그맣고 얇기 때문에 저는 목을 강화시켜주기보다는요, 목은 주로 스트레칭 운동법 위주로만 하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주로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운동법은 뭐냐면요, 목을 승모근이 어딘지 아시죠? 목 주변에서 이렇게 마른 목골로 목에서부터 등까지 연결된 근육인데, 이거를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주느냐? 이렇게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요, 서서도 할 수 있지만 앉은 상태에서요, 이렇게 한쪽 손은 그냥 의자 밑에 딱 넣으세요. 이렇게. 네. 그리고 서 있을 때는 한쪽 손을 이렇게 밑으로 쭉 잡아당겨서 떨어뜨리시고. 자, 저는 앉아 있으니까 이제 의자 밑에다가 손을 딱 넣고요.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을 귀 위쪽에다 딱 대시고 머리를요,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예요. 근데 방향을 옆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닙니다. 45도 각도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예요. 45도 각도로. 그래야지만 여기 승모근이 늘어나요. 여기가. 여러분들 항상 어깨가 아파요 그러면은 어깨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면 여기죠. 여기 얘기하죠. 여기에 동자승이 앉아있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기는 사실 어깨가 아니라요, 목이에요. 목. 목이 일자목이 돼가서 승목이 긴장된 거지 어깨는 여기. 어쨌거나 하여간 요 부분이 늘어난다 생각하시고, 자, 귀 뒤쪽에다가 딱 대시고 45도 이렇게 해서 속으로 10초 정도 쉬세요. 딱 내고. 그럼 반대쪽도 해야겠죠? 똑같이 이렇게 낀 상태에서 이렇게 쭉 45도 10초 정도, 10초 정도 이렇게. 일하면서 자주 이렇게 목 승모근 늘려주는 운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운동법. 이건 너무 간단해요. 그냥 수시로 할 수 있습니다. 수시로. 여러분들 자꾸 어떻게 돼요? 스마트폰 보면 목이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거북목, 일자목 예방하는 운동인데요. 이렇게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손가락으로, 자, 허리 딱 펴고 반드시 앉은 상태에서 이 손가락 두 개로 턱을 딱 대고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뒤로. 그럼 턱이 이렇게 당겨지죠? 턱이 당겨지면 요 목 뒤쪽에 살짝 늘어난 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속으로 10번을 쉬세요. 하나, 10초를 그리고 떼고 또 이렇게 대고 10초. 그래도 상당히 좋은 운동이거든요. 이것도 뭐 10세트 그렇게 해주시면 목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목이 너무 아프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뭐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요, 보면 목이 너무 아파요 하면서 고개를 못 돌려요. 이런 거 우리가 낙침이라고 하거든. 낙침. 베개에서 떨어졌다. 그래서 목이 안 들어간다. 이렇게 이름 붙여 낙침이라고 하는데, 베개에서 떨어진 건 아니죠. 물론 안 좋은 자세로 오랫동안 잘못된 자세로 누워 있었거나 아니면 전날에 뭐 너무 긴장된 자세 일을 하다가 충분한 스트레칭 안 하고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 목이 안 돌아가는 현상을 한강증, 낙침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건 대부분 근육통이에요. 근육통. 그리고 목이 막 아프면서 점점 점점 팔이 저려요. 손가락까지. 그리고 고개를 뒤로 젖힐 수가 없어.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히면 더 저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서 목 디스크가 너무 심해서 막 디스크가 터져서 신경 눌리는 사람들은 팔을 못 내려요. 팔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더 잡아 당기고 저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들어올 때 이렇게 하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원장님, 목이 너무 아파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하고 들어오시면 대부분 환자들은 목 디스크 환자죠. 자, 그러면 팔 저린 거 없이 그냥 목만 너무 통증이 심해서 목이 안 돌아간다. 그러면 일단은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면 좋아지겠죠. 침 치료라든지 추나 치료에도 너무 빨리 좋아지지만 뭐 그래도 시간이 너무 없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혼자서 할 수 있는 대처법이 있습니다. 예. 일단은 목이 안 돌아가잖아요. 목이 안 돌아가니까 자, 손을요 이렇게 볼에다 딱 대세요. 볼에 대시고 이 손을 목을 이렇게 돌려서 민다 생각하고 이 손바닥을 이렇게 미는 거예요. 7초 정도. 하나, 둘, 셋 이렇게 7초 정도 미는 건데, 이때 주의할 점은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멈춘 상태에서 미는 거예요. 7초. 그 다음 숨 내쉬고. 자, 그러면 반대쪽도 해야겠죠? 이제 이 손바닥 미는 거예요. 숨을 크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멈춘 상태에서 밀어요. 어차피 목이 안 돌아가시니까 이렇게 손을 밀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목이 살살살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럼 최소한 뭐 처음처럼 이렇게 막 돌아가지 않지만 그래도 이걸 몇 번씩 반복하다 보면은 그래도 운전할 때 백미러 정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 저림 없이 갑작스럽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laughs> 목이 안 돌아간다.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그 낙침이나 항강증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대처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목 통증이 심하면서 팔이 저리다. 이거는 사실은 신경이 손상된 거예요. 신경이 손상된 거예요. 그래서 잘못 자칫하면 이거를 진통제를 먹고 뭐 더 열심히 일하고 좀 괜찮아 이렇게 일하면 나중에 손에 힘이 빠져서 이런 커피잔도 못 들어요. 이렇게 수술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미련하게 하지 마시고, 그런 경우는 사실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든 CT든 MRI든 전문의 선생님이 하자는 거 한번 검사를 하시고 어디 부위에서 신경이 얼마큼 늘는지 확인한 다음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고요. 기본적으로 팔이 저릴 때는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목을 뒤로 젖히는 거예요. 그럼 신경이 더 눌리고 더 손상받습니다. 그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엎드려 주무시는 거 하시면 더더욱 안 되겠죠. 그리고 오래 앉아있지를 못해요, 어차피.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일어나셔서 좀 자꾸 걸으세요. 목 디스크 환자들도 허리 디스크 환자처럼 자꾸 걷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목이 앞으로 이렇게 좀 빠지는 증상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목 디스크든 허리 디스크든 간에 시간이 필요해요. 3개월 정도 보존치료, 수술 안 하더라도 전체 10명 중에 9명 이상은 다 좋아지거든요. 손상받은 신경이 어느 정도 회복할 시간을 줘야 되는 거지, 근데 진통제를 먹고 주사를 맞고 계속 무리해서 일을 하면 결국엔 운동신경이 손상돼서 발목에 힘이 빠지거나 손에 힘이 빠지면 그때는 수술적으로 가는 거니까 그렇게 안 되게끔 관리하세요. 통증이 나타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통증은 몸에서 경고를 주는 거예요. 쉬라고. 경고 줄 때는 경고를 무시하면 안 되겠죠. 적절하게 대처하면 되는 거지. 그죠? 그거를 너무 뭔가 계속 그걸 했던 습관과 자세를 반복적으로 계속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 이제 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제일 많이 일하면서 보는 게 뭐예요? 컴퓨터죠. 예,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 컴퓨터 모니터 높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모니터의 높이는요, 내가 딱 모니터 바라봤을 때 이 보는 정면 내 눈과 반듯하게 가거나 살짝 높은 정도의 모니터가 좋습니다. 이게 눈보다는 모니터가 낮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잖아. 그렇게 되면 목이 앞으로 구부러지니까 아무래도 눈과 정면을 마주치거나 아니면 살짝 높은 정도의 모니터 높이가 좋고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 쓰잖아요. 듀얼 모니터 두 개. 그러면 보면 이제 내 중심을 두고 양쪽에다 이렇게 옆으로 배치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제일 많이 보는 메인 듀얼 모니터 앞에 놓고, 그리고 보조 모니터는 옆으로 살짝 놓고, 이게 나아요. 왜냐면 양쪽으로 그냥 똑같이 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그럼 목이 더 틀어지죠. 메인 모니터는 중앙에, 보조 모니터는 좀 옆에 이렇게 주는 게 목에 그래도 덜 부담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모니터는요, 여러분 손을 딱 뻗었을 때 이 손끝 정도의 달 정도의 그런 위치에 있는 모니터가 좋습니다. 네, 그 정도 이 손끝보다는 좀 멀어지게 하는 위치, 너무 이 손 팔 길이보다 안쪽에 모니터를 두시면 안 돼요. 그런 것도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목이 또 이렇게 앞으로 좀 자꾸 빠지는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좋지 않고요. 또 환경적으로는요, 또 책상 높이 중요해요. 책상 높이. 책상 높이는요, 여러분 이 딱 책상에다가 손을 올렸을 때 이 팔꿈치가 책상 높이보다 5cm 미만으로 떨어지는 높이 정도, 그 정도의 높이의 책상 높이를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는요, 주무시는 환경 아까도 얘기했지만 베개, 똑바로 누웠을 때 베개를 어떻게 하라고요? 똑바로 누울 때는 목의 곡선이나 그리고 머리 뒤쪽에 베개를 같이 놔줘가지고 머리가 너무 뒤로 젖혀지거나 너무 높여지는 걸 방지할 수 있게 베개를 놓으시고, 옆으로 누울 때는 머리가 너무 기우뚱 기우뚱하지 않게끔 15cm 정도의 그런 정도의 높이의 베개를 활용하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목이 안 좋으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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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게 뭐냐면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무슨 얘기 하시겠죠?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머리를 받치고 있는 게 목이잖아요. 예, 목뼈가 틀어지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의 흐름이요, 감소가 돼요. 추간공이라고 해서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관이 목뼈를 추간공을 통해서 뇌로 이렇게 혈액을 보내고 있는데 이게 틀어지면 혈액 흐름에도 문제가 되고요. 뇌로 가는 혈액이 방해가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뇌척수액이라고 아시겠죠? 뇌척수액? 뇌척수액이요, 뇌에 영양분도 주지만 그리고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뇌의 노폐물을 자꾸 잘 청소를 해주는 뇌척수의 흐름이 좋아져야 되는데 목이 거북목이 되거나 목뼈가 틀어지게 되면요, 머리에서 쭉 내려가는 뇌척수액이요, 뒤쪽에 있는 목 근육들이 긴장이 과하게 되면서 뇌척수액의 흐름이요, 막히게 돼요. 막힌다고 해서 안 흐르는 게 아니라 흐름의 저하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원활하게 뇌척수액이요, 뇌 노폐물 분비를 잘 못해요. 그러면 뇌에 각종 베타 아밀로이드라든지 여러 가지 치매 유발 물질들이 쌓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도 인지장애라고 아시죠? 예, 치매 전 단계인데 기억력이 저하된다든지 머리가 무겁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뇌 질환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의 건강은요, 결국에는 뇌 건강하고도 연관이 된다는 거. 그래서 목을 건강하게 관리를 해줘야지만 뇌 건강도 좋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한방재활과 전문이다 보니까 이 척추든 관절이든 수술을 하기 싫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근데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는 먼저 보존치료부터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최후로 해야 될 게 이제 수술적인 요법이다. 수술을 한번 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거든요. 최선의 선택은 보존치료다. 그 최후의 선택이 수술이다. 이렇게 항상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건요, 정말 운동이 중요한 게 사람은 태어날 때는 어떻게 해요? 말랑말랑. 아기는 말랑말랑하게 태어나잖아요. 근데 죽을 때는 어때요? 몸이 뻣뻣해서 죽어요. 여러분들 나이가 들수록 점점 내 몸이 옛날과는 다르게 뻣뻣하고 굳어있다. 이건 내가 정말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는 거. 그래서 내가 일찍 돌아가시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상시에 근육 운동과 더불어서 스트레칭 많이 해서 말랑말랑한 몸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